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변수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고 변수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 예제 파일은 블로그에 올라와 있으니까 다운로드해서 사용해 보시고요. 펭귄이 마우스 포인트에 따라서 다니다가 이 물고기들을 이렇게 잡으면 물고기를 잡은 개수를 하나하나 증가하는 코딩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속성에 가서 변수를 눌러주신 다음 변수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변수라는 거는 변하는 숫자를 기록하는 그릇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등푸른 물고기를 하나 먹었으면 개수가 하나씩 증가를 한다거나 혹은 하나씩 증가한 거를 뺀다거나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우선은 변수명을 물고기 잡은 개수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오브젝트에서 사용한다는 건 펭귄 말고도 등푸른 물고기 본인한테도 쓸 수 있고 남극 배경에서도 쓸 수 있고 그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 나는 펭귄만 쓸 거야. 그럼 이 오브젝트에서 사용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모든 오브젝트에서 사용으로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공유 변수로 사용, 서버에 저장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얘를 체크하고 만들면은 등푸른 물고기를 잡은 개수가 프로그램이 종료되더라도 여기에 기록이 계속 남습니다. 기록이 서버에 저장이 돼서 그래요. 근데 게임이 다시 시작됐을 때는 0으로 초기화돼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꼭 변수 체크를 안 해주셔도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종료되고 다시 시작될 때는 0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모든 오브젝트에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우리가 자료에서 물고기를 이렇게 갖다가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펭귄이 물고기에 닿으면, 펭귄이 물고기에 닿으면 이 펭귄의 물고기 잡은 개수를 1만큼씩 이렇게 더해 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럼 확인 한번 해볼게요. 확대하신 다음에 시작하기 눌러주시고 물고기가 닿으면 이렇게 개수가 막 올라가는 게 보이죠. 얘한테 닿았을 때 물고기를 삭제해주지 않아서 지금 변수값은 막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0.1초 정도 있다가 물고기가 삭제되게 코딩을 해보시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는 이 등푸른 물고기가 삭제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볼게요.
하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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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게 보이죠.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아실 수 있도록 이 정지하기 한번 눌러주시면 물고기 개수가 0으로 바뀌죠. 지금 속성에 보면은 아까 우리가 변수를 만들 때 모든 변수로 사용하지, 공유 변수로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럼 0으로 바뀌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물고기라고 그냥 하나 만들고 공유 변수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속성에서 변수에 물고기 모든 오브젝트에서 사용하고 공유 변수로 사용을 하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물고기 잡은 개수 말고 물고기로 바꿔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두 개를 다 넣어볼까요? 비교를 하기 위해서 자료에서 물고기 잡은 개수와 물고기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그러면 두 개를 이렇게 나눠 놓고요. 물고기 잡은 개수는 계속 변하게 했고요. 다시 시작했을 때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0으로 바뀔 겁니다. 지금은 똑같죠. 이렇게 그럼 멈춰볼게요. 정지하면 물고기의 숫자가 9, 얘는 0이에요. 다시 시작해볼게요. 쟤는 9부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서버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게임을 시작할 때 내가 0으로 세팅해주지 않는다면 서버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뭔가 기록을 남겨야 되고 내가 저번 시간에 뭐 몇 미터까지 달렸는지 알아야 되고 이럴 경우에는 뭐 이렇게 변수를 공유로 사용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에는 꼭 변수를 만드실 때 공유 변수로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변수를 사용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값을 올릴 수도 있고 값을 뺄 수도 있는데 값을 뺄 때는 물고기에서 마이너스 1만큼 더해주면 1에서 마이너스 1만큼 더한다는 건 빼지는 거죠. 그래서 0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걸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하기는 처음에 내가 프로그램 시작할 때 만약에 에너지는 100부터 시작하고 싶어. 그러면 100이라고 하고 시작하기를 이렇게 껴주시면 처음에 시작할 때 물고기가 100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자료에서 물고기 변수 보이기 숨기기가 있죠. 내가 에너지는 있지만 에너지를 변수값으로 이렇게 보여줄 게 아니라 나는 그림으로 에너지가 다는 모습을 보여줄 거지만 그걸 변수값을 이용해서 할 거야 라고 할 경우에는 변수값이 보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변수 물고기 숨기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화면에서 사라지게 돼요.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보인다거나 이렇게 해주실 수 있고 속성에서도 이 변수의 눈 모양이 있죠. 눈을 감겨주시면 변수가 사라지게 됩니다. 꼭 코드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변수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더 높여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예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